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 일 밤 열두 시 오십일 분, 날짜가 삼 일 날로 이렇게 바뀌었고, 어, 밤 열두 시 오십일 분이에요. 어떻게 보면 새벽이에요, 새벽. 자, 천사백육 년, 기원전 천사백육 년. 자, 야살의 책 팔십사 장에 나오는 얘기고, 야살의 책 팔십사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얘기고, 출애굽을 해가지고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애굽을 떠난 지 출애굽한 지 사십 년이 되는 해 첫 달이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신광야 가데스에 있는 거기에서 거했다. 미리암이 거기서 죽었고 거기에 묻혔다. 미리암이 가데스에 묻혔어요. 자, 야살의 책 팔십사 장 천사백육 년 사십 년이 지났을 때, 광야 사십 년이 지났을 때요. 이십오 절. 그때 모세가 백이십 세였고 천사백육 년 기원전 에돔의 통치자 왕 하닷, 하닷. 여기에는 앞에 있는 그 하닷하고 조금, 어, 다른 사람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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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천사백사십오 년, 천삼백구십칠 년 통치기간이 이렇게 돼 있고, 천사백사십오 년, 천사백, 천삼백구십칠 년 하달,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 이름은 므헤다벨이니 마드렛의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 창세기 삼십육 장 삼십구 절에 나오는 걸 그대로 여기 읽었어요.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 이름은 므헤다벨이니 마드렛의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 창세기 삼십육 장 삼십구 절. 자, 그 하닷이라는 통치자에게 메신저를 보내서 말하되, 모세가, 모세가 에돔의 통치자에게 메신저를 보내서 말하되, 내 형제 이스라엘이 지금, 어, 이집트를 이제 출애굽해서 사십 년이 지났는데 이스라엘 너희 형제예요. 이렇게 말하노라. 내가 네게 간청하노니 나로 내 땅을 통과하여 지나가게 하라. 우리가 들판과 포도원을 통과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우물물을 마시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통치자 왕의 길로 걸을 것이다. 그러니까 큰 대로를 그냥 가겠다는 거야. 왼쪽 오른쪽 안 보고, 왜냐 왼쪽 오른쪽 보면 먹을 것이 있어서 그걸 훔쳐 먹거나 그러지 않을 것이고, 그냥 똑바로 길만 빌려달라 그 얘기예요.
야살의 책 팔십사 장 이십육 절. 이에 에돔 통치자가, 통, 어, 통치자가 그에게 말하되 너희가 내 땅, 나의 땅을 통과하지 못할 것이다 하고 에돔이 강한 백성과 함께 이스라엘 자손들을 맞으러 나갔다. 그러니까 에돔이 무장한 군사들을 데리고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지나가는 거를 못 가게 막으러 나갔다는 얘기예요. 팔십사 장 이십칠 절. 에서의 자손들이 이스라엘 자손들로 그들의 땅을 통과하지 못하게 하였다. 이에 이스라엘은 그들로부터 떠났고 이제 오던 길을 돌아서 갔다는 거예요. 그들과 싸우지 않았다. 야살의 책 팔십사 장 이십팔 절. 이는 이 사건 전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 명하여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에서의 자손들과 싸우지 말라 하셨기 때문이었다. 이에 이스라엘이 그들로부터 떠나서 그들과 싸우지 않았던 것이다. 팔십사 장 이십구 절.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데스를 떠나서 그 모든 백성들이 호르산으로 이르렀다. 호르산에 이르렀다. 팔십사 장 삼십 절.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 백이십 세에게 말하기를 네 형제 아론이 거기서 죽을 것이다. 그러니까 앞에는 어, 미리암은 벌써 죽었고 지금 아론이 호르산이라서 산의 이름이 호르산이에요. 호, 호르산. 거기서 죽을 것이라고 그에게 말하라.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에 그가 들어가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제 앞에 절에서는 그 미리암이 죽었고 여기는 아론이 사망해요. 야살 팔십사 장 삼십일 절. 이에 아론이 여호와 명령에 따라서 호르산으로 올라갔으니 사십 년 되는 해 다섯째 달 그 달의 첫째 날, 사십 년 되는 해 다섯째 달 달 그 달의 첫째 날. 자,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을 때 그의 나이는 백이십삼 세였다. 백이십삼 세였다. 어차피 요 같은 해에 모세까지 다 죽어요. 모세까지 다 사망해요. 자, 이스라엘이 정탐꾼들의 길을 잃었다는 것을 남쪽에 거하던 가나안 사람 아라드가 듣고 그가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그의 군대를 준비하였다. 지금 다 이제 어, 출애굽한 지 사십 년이 지나서 미리암이 죽고 아론이 죽고 지금 모세가 어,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그 죽을 그런 상황이에요. 마지막 부분이에요.
자, 이스라엘 자손들이 마세라스 베니 자이콘으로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길을 돌아갔으니 이는 그들이 아라드 통치자 왕으로 인하여 크게 두려워했기 때문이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곳으로 돌아가려고 하지 않았다. 그리하여 그들이 베니 자콘에 삼십 일 동안 머물렀다. 레위 자손들이 보니 이스라엘 자손들이 돌아가려고 하지 않더라. 그들이 야호와를 위하여 질투하여 일어나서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과 싸웠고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그들로 그들의 장소 호르산으로 돌아오도록 강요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어, 여기까지.